자, 지금부터 가짜 투표지의 제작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선에서의 부정선거 과정을 재구성해봤습니다. 우선 특정 세력의 설계가 필요할 겁니다. 선관위 서버를 해킹해 각 지역 선거인 명부를 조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전국 이백오십삼 개 지역구마다 출마자 수와 후보자 이름이 모두 다르니 각각의 디자인이 필요합니다. 더구나 사전투표용지에는 후보자 이름 외에도 청인, 직인, 큐알코드 등도 인쇄돼야 합니다. 이제는 종이를 구할 차례입니다. 엇비슷한 종이를 구했다면 가짜 투표용지를 인쇄할 수 있을 겁니다. 선거관리위원회에 잠입하려면 건물 안팎은 물론 사전투표함 보관 장소에 씨씨티비까지 조작해야 합니다. 지문 인식기를 조작하거나 이백오십 곳 선관위 직원을 매수해야 합니다. 또 자물쇠를 뜯어내고 가짜 투표지를 집어넣어야 합니다.